예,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이제 SNS를 통해서 또 파월을 비판했습니다. 이 점이 이제 투자자들에게는 부담으로 작동을 했고요. 또 무역 협상이 더딘 가운데 중국이 그러니까 만약에 다른 나라들이 협상하는 과정에서 미국 편을 들면 대응할 거다, 이런 경고를 날린 점도 일부 좀 부담을 줬습니다. 우리 증시에서는 외국인들 매도는 조금 주춤거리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여전히 많이 팔고 있죠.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좀처럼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반면에 이제 코스닥은 종목 장세가 진행 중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렇다고 주도주가 있어서 지수를 시원스럽게 또 끌어올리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증시는 지수 자체가 2%대 고르게 다 빠졌어요. 이건 특정 종목 때문에 빠진 게 아니라 그냥 시장 자체가 안 좋았다. 그리고 이제 업종별로 봐도 대부분 업종 지수가 거의 2% 이제 빠졌잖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이 좀 약했다. 그나마 이제 덜 빠진 게 필수 소비재 정도가 좀 덜 빠진 거지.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특정한 어떤 종목 실적 이런 것들 영향이 아니라 경제 자체, 증시 자체에 대한 어떤 근본적인 부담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슈들을 보면 그냥 트럼프가 파월 공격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선제적으로 금리 내려야 되는데 너무 늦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했고, 이렇게 되면 투자자들은 연준의 독립성이 훼손된다. 이거 미국의 금리, 그다음에 이런 정책을 어떻게 믿어 앞으로, 이런 어떤 걱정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여기에 관세 협상 관련해서는 결론 나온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직까지는. 유예한다, 면제한다 이렇게 나오긴 했지만 뚜렷하게 관세 관련해서 타결된 국가는 하나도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미국 자체에 대한 어떤 신뢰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미국 국채를 유럽 국가들이 줄이고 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유럽이나 일본 채권을 대안으로 선택하는 것 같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닝 시즌 한참 진행 중이잖아요. 근데 실적이 예상치보다 잘 나오곤 있습니다. 그런데 잘 나오는 비율이 원래는 한 77% 정도인데 지금은 71% 정도 잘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수치 자체가 예전의 어닝 시즌보다는 살짝 약하다. 그러니까 이런 점들도 투자자들에게는 좀 부담으로 작동하는 이제 그런 이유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날 가장 메인은 트럼프가 파월을 비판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주말에 그 백악관 당국자가 파월에 대한 어떤 해임을 실제로 검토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 방법을 찾고 있다, 이런 발언을 해서 좀 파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비판이 있었고, 그 부분 때문에 주식시장 자체가 좀 약하게 출발하고 있었는데, 이 트럼프가 SNS에 글을 또 올렸어요. 예, 또 올렸는데 그 내용이 뭐였냐면, 많은 사람들이 금리 인하를 원한다. 그리고 지금 인플레이션 없지 않냐. 자기가 에너지 가격도 떨어뜨렸고 계란을 비롯해서 식품 가격을 내려서 인플레이션이 지금 없는데 파월이 안 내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좀 약간 비유적인 표현 매번 늦게 하고 있고, 중대한 major loser. 그러니까 이제 그 중대한 어떤 실패자다. 그러니까 이렇게 비판을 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 부분이 하단에 이제 두 가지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뭐냐면 금리 인하가 없다면 경기 둔해질 수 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트럼프가 파월을 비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금리를 정말 내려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겠지만 경기가 나빠질 거에 대한 걱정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경기가 정말 나빠지면 자신이 관세 전쟁을 벌여서가 아니라 파월이 금리를 안 해서 인플레이션이 잡혔는데 파월이 금리를 안 내려서 그런 거야. 그래서 이제 덮어씌우기 위한 어떤 빌드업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있는 측면도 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정치적이다. 그러니까 지난 대선 때 해리스를 돕기 위해서 금리를 내렸지만 그 이후에는 항상 늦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경기가 심상치 않다라는 걸 인지를 하고 그 비판을 파월에게 이제 덮어씌우기 위한 그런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어떤 강력한 메시지가 이어지다 보니까 월가에서는 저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 그렇게 되면서 미국에 대한 모든 자산, 주식, 채권 이런 것들이 다 매도 대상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월가의 어떤 분위기 자체가 다 비판적이에요. 그러니까 연준 인사들 중에서는 파월 흔들기 이어지면 미국 지표 나빠진다. 그리고 주요 증권사들도 오히려 이제 미국 자산이 출렁거리게 되고 금리 인하가 오히려 늦어질 수 있다. 이런 경고가 나오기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미국에서 자금 이탈이 이미 시작됐다. 그리고 이제 달러화의 이제 기축통화 지위가 이제 상실될 수 있다. 이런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채권 발행, 회사채 발행을 세 곳에서 추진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두 곳이 철회했어요. 금리가 너무 올라가 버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회사채 발행하면 안 될 것 같다라고 해서 두 곳 철회했고 한 곳만 이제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인가 거기만 이제 진행을 했고 두 곳은 아예 그냥 지금 상황에서는 자금 조달 못 하겠다, 안 하는 게 낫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물러서는, 그러니까 모든 자산 시장에 어떤 그 영향을 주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금리 확 올라가 버렸고 그다음에 달러화는 떨어졌고, 그래서 오늘 달러 인덱스가 98대까지 밀렸거든요. 그래서 이러다가 이제 98 이하까지 내려갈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되는데, 어쨌든 미국의 모든 자산, 주식 빠지고 금리 올라가고 달러 인덱스 내려가고 전체적으로 이제 자산이 다 이제 타격을 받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성장 전망치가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네, 계속 지금 내려가면서 미국의 어떤 경제는 정말 나빠질 수 있다. 문제는 뭐냐면 이게 하락하는 게 좀 멈추기만 하면 되는데 계속해서 하향 조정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오늘 오펜하이머 정도만 미국 주식시장 여전히 낙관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이제 코멘트가 나오긴 했거든요. 그래서 일부 이제 낙관론도 있긴 합니다만은 최근 들어서는 좀 보수적으로 보는 시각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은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징주라고 꼽기도 애매한 게 대부분 종목이 다 빠졌거든요. 이번 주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 테슬라 주가가 5.7% 빠져서 하여튼 지금 시가총액 한참 높이 올라갈 때 하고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낮아져 있죠. 월마트보다 시총이 지금 낮아져 있으니까. 그래서 웨드부시에서는 코드 레드가 나올 거다 이번 실적에서. 그러면서 이제 머스크가 경영 복귀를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했고요. 아마존 같은 경우는 판매 제품의 30%를 중국에서 수입하는데 지금 관세 전쟁 때문에 수입을 못하거나 수입해도 안 팔릴 수도 있다. 그렇게 되고 있고, 엔비디아 주가가 좀 오늘 많이 빠졌죠. 그러니까 화웨이에서 AI 칩을 출하했다라는 보도가 있었거든요. 이것 때문에 좀 타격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코멘트가 됐고, 포드는 그 일부 차량에 대해서 중국 수출 중단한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관세 때문에 가격을 너무 올려잡아야 되니까 그렇게 되느니 아예 안 팔린다. 그래서 그냥 수출, 그 배 이동하는데 비용만 나갈 뿐이니까 안 팔린 게 낫다. 그러니까 이렇게 중단을 했다라는 보도가 있었고요. 넷플릭스만 올라갔어요. 넷플릭스가 올라간 이유는 경기가 나빠지면 사람들이 집에서 그냥 넷플릭스나 볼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분석이 나오는 등 향후에 실적 호조가 이어질 것이다라는 다수의 증권사의 의견이 나오면서 이 정도만 이제 플러스가 나왔고, 대부분 종목이 워낙 많이 빠졌는데, 보통 이제 경기가 안 좋고 주식시장 타격이 있을 때 빅세븐 주식들은 그래도 돈 많이 갖고 있으니까 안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믿거든요. 근데 지금은 돈 많이 갖고 있으면 뭐해, 그거 어차피 달러인데 뭐 이런 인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약세를 보인 이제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증시는 거래대금이 줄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래대금 줄면서도 주식시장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올라가서 6일 중에서 5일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거래대금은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게 이제 줄어든 이유는 지난 주말 이후에 이제 미증시가 휴장이었고 유럽 증시도 휴장이었고 해서 전반적으로 좀 시장 참여도가, 외국인들의 참여도가 좀 낮아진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아마 오늘부터는 거래대금이 늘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휴장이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늘어날 건데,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되는 게, 그러니까 미국 시장의 하락 이유가 파월에 대한 어떤 공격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투자자의 선택은 두 가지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미국 경기가 나빠지면 글로벌 경기가 나빠질 거야. 매도. 근데 그게 아니라, 아유, 미국 투자하지 말고 다른 나라 가서 투자하자. 예를 들어서 경기 부양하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나라들, 그게 뭐 독일, 중국, 한국 이런 데거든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자금이 넘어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과연 이제 어느 쪽으로 선택이 될지, 그러니까 이번 주에 어떤 특히 주중반보단 주후반 이후에 어떤 변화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주후반을 좀 봐야 되긴 하는데, 어쨌든 오늘 거래대금이 늘어나는 가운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매도할 거냐 매수할 거냐, 그러니까 이런 점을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특히 이제 외국인들이 주식은 계속 팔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매도가 좀 줄어들었다고 하더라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외국인들의 매도는 2,500억 이상의 매도가 연속적으로 나오면 어차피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매도하려면 1,000억대 안쪽으로 해야 이제 시장이 지금 연기금이 매수하기 때문에 감당이 되는데, 저렇게 3,000억씩 매도가 연속적으로 나오면 시장이 버티다가도 결국에는 빠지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인들 매도가 줄어드는 게 중요하고, 또 하나는 선물이 아직까지 청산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약간 돌아서서 매도는 멈춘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아직까지 매도가 이어지고 있잖아요. 아니, 그 청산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가능해요. 하나는 뭐냐면 저 엄청난 매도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는 혹시 한 방 더 있다라는 시그널 아닌가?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청산 안 하고 기다릴 거야. 왜냐면 선물이 있다라는 건 시장이 앞으로 빠질 거야 라고 예측을 하고 베팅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청산 안 하고 있다라는 거는 한 번 더 뭔가 있을지도 몰라, 이런 걱정을 하고 있다라는 시나리오가 가능하고, 또 한 가지는 극도로 조심스러워 하기 때문에 안전판, 이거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확인하고 움직일 거야. 그래서 뭔가 어떤 확인하기 위해서 신중한 거다. 그러니까 이런 측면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되는데 아마 우리나라 무역 협상이 어떤 형태로 진행이 되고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 그 해석, 결과는 지금 나올 수는 없죠. 그러니까 서로 이제 간보기 위한 어떤 협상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근데 어쨌든 그 결과 이후에 좀 방향을 외국인들이 좀 만들 시도를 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빅테크 실적과 우리나라 무역 협상 요 일정 이후에 이제 외국인들의 어떤 변화가 생길 가능성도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긴 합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은 종목 장세 전개 중이다라고 보여지는데 주요 업종별 종목 하나씩 꼽아가지고 보면 엔터하고 이제 제약바이오가 상대적으로 견조하고 그 외 종목군들은 이제 2차 전지는 반등하다 이제 흘러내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쭉 빠지다가 최근에 이제 주성 엔지니어링 기준으로는 3일 연속 양봉이 나왔거든요. 그런 게 특징. 그다음에 조선 기자재 종목이 최근에 지난 주말 이후에 이제 음봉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이제 그런 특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업종별 흐름이 조금 어제 같은 경우 바뀌는 그런 움직임들이 좀 있었거든요. 기존의 추세에서. 어쨌든 요 5개 업종 중에서 시장을 좀 지탱해 줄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이 나오는지, 지탱한다는 의미는 5거래일 중에서 3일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 나오느냐 여부로 가늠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달러화가 약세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증시는 전통적으로 달러 약세, 구리 상승 이때 올라가긴 하는데 그거하고 지금은 달러 약세 보이고 있는 이유가 다른 것들 때문이 아니라 트럼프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달러 약세 보일 땐 돈이 미국에서 나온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어서 이게 과연 이제 주식시장에 영향을 줄 거냐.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한국을 좀 매수해 줘야 이제 득이 되는 건데 아직까지 그런 움직임은 없거든요. 근데 어쨌든 워낙 달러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으니까 일부에선 그런 주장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빠져나와서 다른 나라로 자산이 넘어가는 투자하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주장도 있어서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약세를 연결지어서 볼 때 미국 증시 약세가 경기 우려를 보는 거냐 아니면 자금이 빠져나와서 다른 쪽으로 넘어가는 걸 보는 거냐, 이게 연결지어서 이제 볼 필요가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매, 현물 계속 팔고 있는데 선물이 아직까지 매수로 안 돌아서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주식 파는 거하고 일맥상통하긴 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 아직 돌아서지 않았다라고 보는 거니까. 근데 이게 계속 길어지게 되면 좀 안도감보다는 이제 안 파는구나라는 안도감보다는 뭐가 또 남았나?
이렇게 될 수도 있어서, 그러니까 이 점 계속해서 좀 체크를 제가 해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책 테마 중심으로만 움직이고 업종들이 아직까지 시원스럽게 움직이는 업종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 최근에 대선 과정에서 공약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반응을 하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종목 장세가 그런 쪽으로 움직일 때는 좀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업종, 뭐 2차 전지, 2차 전지, 제약이면 제약, 하여튼 어떤 업종이 움직여주는 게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현상이 나오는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뭐냐면 트럼프 취임 이후에 주요국 증시 상승률, 그러니까 이 증시는 이거는 MSCI 지수 기준으로 살펴본 거거든요. 근데 미국이 대만 다음으로 많이 빠졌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자해공갈단 같은 느낌? 미국 보면 나 죽을 거야 막 이러면서 이제 다른 나라를 협박하는 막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위치를 보면 이게 트럼프 취임 날짜 이후, 예, 트럼프가 임기를 시작한 날짜 이후의 상승률인데 우리나라도 플러스는 아니에요. 네, 마이너스권에 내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우리나라도 이렇게 관세에 대해서 좀 의식을 어느 정도 하고 있는 국가들로 들어가는 편이고, 그 뭐 유럽 쪽 국가들은 이제 상대적으로 미국에 투자하는지 유럽에 투자하자 이렇게 되면서 유럽은 좀 올라가 있는 그런 나라들이 많은데, 우리나라라든가 아니면 대만이라든가 뭐 베트남 같은 경우도 이제 마이너스권에 들어가 있죠. 근데 미국은 압도적이에요. 그래서 미국의 어떤 자해 공갈 협박에 이제 다른 나라들, 특히 이제 관세 수출 비중 높고 이런 나라들이 좀 피해를 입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근데 정작 가장 큰 피해는 그러니까 미국의 투자자들이 입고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 대목입니다. 사실 뭐 준비한 게 다른 게 하나 더 있는데 오늘은 이 정도로 이제 하고 나머지는 다음 방송에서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